비교할 수 없는 디테일과 효율성으로 상상력을 현실로 구현하는 최첨단 쓰리디 프린터 ANYCUBIC Photon Mono X로 정밀함과 창의성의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이 리뷰에서는 포탄 마노 X를 쓰리디 프린팅 세계의 매니아, 디자이너 및 제작자에게 탁월한 선택으로 만드는 주요 기능, 성능 및 혁신을 탐구합니다. 신속한 인쇄를 위한 흑백 엘씨디. 포탄 마노 X는 흑백 엘씨디를 탑재하여 기존 컬러 엘씨디 프린터에 비해 인쇄 속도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러한 발전을 통해 레이어 경화 시간이 빨라지고 세부 사항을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기록적인 시간 내에 쓰리디 프린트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다용성을 위한 대규모 build volume. 넉넉한 build volume을 갖춘 포탄 마노 X는 더 크고 야심찬 쓰리디 프린팅 프로젝트의 문을 열어줍니다. 복잡한 프로토타입을 제작하든 규모가 큰 예술적 디자인을 제작하든 이 프린터는 아이디어를 유형의 개체로 바꾸는 데 필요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정밀도를 위한 초고해상도. 포탄 마노 X의 초고해상도를 통해 비교할 수 없는 정밀도를 경험해보세요. 영 점 영일 밀리미터만큼 작은 디테일을 layering할 수 있는 프린터의 기능을 통해 쓰리디 프린트가 디자인의 복잡한 부분을 포착하여 전문가 수준의 고품질 출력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일관된 노출을 위한 병렬 엘이디 array. 포탄 마노 X는 병렬 엘이디 array를 통합하여 전체 build 플랫폼에서 일관된 빛 노출을 보장합니다. 결론. 결론적으로 ANYCUBIC Photon Mono X 쓰리디 프린터는 쓰리디 프린팅 세계의 정밀도와 효율성을 재정의합니다. 흑백 엘씨디, 대용량 build volume, 초고해상도 및 사용자 친화적인 기능을 갖춘 이 프린터는 제작자가 비교할 수 없는 디테일로 비전을 생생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